축복 기도와 합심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을 잡고 가슴에 손을 얹고 시간도 의식하지 마시고 옆에 사람 의식하지 마시고 하나님 일대일 하나님 들으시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두 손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을 주셔서 우리가 마지막 남은 이 세상의 날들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복을 얻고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다 마땅히 세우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주여,
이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보여지고 온전한 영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예수 따라가게 하옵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따라가지 말게 하시고 육신의 생각을 따라가지 말게 하시고 마귀 따라가지 말게 하시고 우리의 욕심을 따라가게 하소서.
은혜 되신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권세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은혜로 세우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자기를 따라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드려지고 쓰여진 가운데 우리 자녀들의 자녀 속성에 하나님 앞에 열매를 맺고 생명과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육성은 하나님과 원수되는 육성을 따라가라고 합니다. 주여, 거짓을 따라가지 말게 하시고 아버지 악한 자들을 따라가지 말게 하시고 주여 예수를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은혜와 축복과 세우는 아버지여 하나님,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 의탁하오니 하나님의 은혜대로, 하나님의 능력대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자녀들을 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교회를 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대원들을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주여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병든 자에게 새 힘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마땅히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이 시간에 우리 영육을 사로잡아 역사하여 주옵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 교회를 든든히 세워주시고 은혜 되신 뜻을 이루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요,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시고 세우신 하나님, 예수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사탄 마귀는 예수 밖으로 끌어내려고 합니다. 하나님과 원수되는 세상에 보시되게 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했는데 우리의 육성이 팔팔 살아서 하나님과 원수되게 만들어 우리 자신을 지옥으로 끌고 가게 하려고 합니다. 주여 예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우리를 예수 바깥으로 끌어내려고 합니다. 사탄 마귀는 자기에게로 끌어내려고 합니다. 주여 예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위하여 명령하시기를 세상 따라가면 하나님과 원수되어 지옥 갈 것이니 자기 육성을 따라가면 하나님과 원수되는 삶을 살 것이니 육성을 죽이고 너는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하신 주여, 예수 따라가야 천국도 갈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를 져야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기 육성을 죽여야 십자가를 질 수가 있습니다. 오 주여, 악한 마귀 물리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 나타난 것은 마귀를 멸하라 하심이라 하셨습니다. 죄는 마귀가 만들어 역사합니다. 주여, 죄를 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마귀는 전부 다 거짓말한 자요, 마귀는 전부 다 악한 자요. 오 에덴 동산에 뱀의 꼬임을 받아 아담과 해가 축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원로 목사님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청춘을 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하여, 양들을 위하여 금식하며 처리하며 기도하며 자기 육성을 죽이고 할 말도 하지 못하고 목양, 목양에서 충성을 했던 분들입니다. 세상의 제도 때문에, 교단의 제도 때문에 저들이 은퇴를 하고 이렇게 원로 목사님 총연합회 회원이 되어 주여 예배 하나님 앞에 주여 예배를 드리고 있사오니 주여 원합니다. 우리 주여 예배 참 우리 원로 목사님들 한 사람도 세상 따라가 멸망당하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감정도 따라가지 말게 하소서. 내 육신의 생각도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라 하셨사오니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육신의 생각을 앞세워 하나님 따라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육성을 날마다 쳐서 복종시키게 하옵소서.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나는 매일 죽노라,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노라. 하나님과 원수된 육성을 죽여야 하나님과 원수가 되지 않기 때문인 줄 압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피곤에 잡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병에 잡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가난에 잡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잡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자기 육성에 잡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풍습에 잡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원로 목사 청년협회를 전능자 하나님이 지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막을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강한 자만이 막을 수가 있사오나 하나님보다 강한 자가 없사오니 하나님이여 축복해 주옵소서. 새 힘을 주옵소서. 건강을 주옵소서. 힘을 주옵소서.
부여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물질 때문에 하나님의 따라가는데 방해되는 일이 없도록 오 역사하여 주옵소서. 잘 잘못하면 주의 물질을 따라가 멸망당할 수도 있습니다. 오 뱀의 유혹을 따라갈 수도 있사오니 성령의 우리를 사로잡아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주여 도둑질로 뺏어갈 자 없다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 원로 목사님들을 지켜주옵소서. 그 영혼을 지켜주옵소서. 주님을 지켜주옵소서. 신앙을 지켜주옵소서. 신앙의 정도를 지켜주시고 사명을 지켜주옵소서. 우리는 주를 따라가다가 주를 위하여 순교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생명은 우리의 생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것이옵니다. 우리의 건강도 내 건강이 아니요 우리의 모든 재능도 내 것이 아니라 예수의 피값으로 사신 하나님의 것이오니 우리는 매일 고백합니다. 이 몸 바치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 몸을 세상에 바칠 때가 있습니다. 마귀에게 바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옷에 쓸 때가 있습니다. 성령이여 도와주옵소서. 성령이여 도와주옵소서. 우리 원로 목사님도 한 사람도 지옥 가는 사람이 없도록 다 천국길에 걷게 하시고 다 천국 들어가 하나님의 영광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복되게 하시고 주여 교회들을 복되게 하시고 우리 후배들에게 신앙의 본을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날 이 교회가 노회도 총회도 단체들이 갈기갈기 찢어져 사탄의 무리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서로 싸우고 서로 중상모독하고 그러면서도 주일하겠다고 주일에다가 벌레 세우고 있습니다. 말라기 일 장의 십 절에 하나님이 탄식하시기를 내 성전을 누구를 통해서라도 문이 닫혔으면 좋겠다고 탄식하셨습니다. 내 성전 문이 열리면 들어온 게 보기 싫어서 성전에서 딴짓하기 때문에 문이 닫혔으면 좋겠다고 탄식을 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예수님이 방문하여 성전에 가득 찼습니다. 오느냐고 수고했다고 칭찬해 주는 게 아니라 다 물러가라, 강도들아 물러가라, 왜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입을 만드냐고 채찍질을 했습니다. 우리 원로 목사님들을 도와주옵소서. 주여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응답하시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날 교회들이 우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 원로 목사님 청년은 배수 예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본을 받으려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실망되는 일이 없도록 성령이여 우리 육성을 죽여주시고 세상에 유혹되지 않게 하시고 주를 향하여 십자가에 따라가 모든 후배들에게 내 신앙을 본받으라고, 바울이 내가 예수 본받은 같이 나를 본받으라고 했던 것 같이 주여 우리의 신앙을 본을 보이게 하시고 우리 언행을 본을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히스기야 왕은 평소에 하나님의 진실되게 하나님의 선하게 이것을 전심으로 살았다고 죽을 병에 들었을 때 하나님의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십오 년을 더 살게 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생명이 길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려주고 싶어하는 대상 되게 하시고 축복하시고 싶어하는 대상이 되게 하시고 쓰시고 싶어하는 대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방해하는 사탄 마귀 귀신들은 다 물러가게 하시고 주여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바쳐진 물질이 있습니다. 받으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 대접하는 목사님에게 소원이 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